반복 운동을 되게 많이 해야 하기 때문에 제가 이 컨텐츠는 조금 차근차근 잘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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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구의민족 여러분. 자, 오늘은 제가 새로운 컨텐츠를 이렇게 소개해 드릴 건데, 야구를 처음 시작하는 어린이나 어른, 그리고 야구를 하고는 있지만 처음에 잘못 배운, 기본 없이 배운 그런 사회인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런 컨텐츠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먼저 지금 제가 사회인분들도 레슨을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아, 처음 시작할 때 배울 걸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늦지 않았거든요. 지금도 충분히 야구를 하고 계시더라도 기본을 충실하게 다지면 충분히 지금도 실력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기본이 제일 중요합니다. 주-, 기본이 돼 있어야지 뭐든지 레벨이 짝짝 올라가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시작하게 된 컨텐츠는 왕초보 야구반이라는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야구를 천구백구십구 년도부터 했는데 어, 그때 기억을 지금 계속 끄집어내서 어, 나한테 도움이 됐던 게 뭔가를 지금 계속 생각을 해서 이렇게 방송으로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꼭 유익한 시간이 되어서 기본에 충실한 야구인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직구 조금 벌리셔도 되고 손등이 내가 던지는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쭉.